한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책을 일 년에 몇 권이나 읽으세요? 백 권 이상을 읽는 분이라면 이 영상을 더 이상 안 보셔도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각서라고 일본의 대표적인 작가를 꼽으라고 하면 히가시노게이고 아니면 무라카미 하루키 정도는 대부분 알고 있을 거라는 짐작이 듭니다. 책을 오랜만에 읽을 거라면 당연히 히가시노 게이고의 추리소설을 강추합니다. 한번 책을 들게 되면 좀처럼 책을 다시 놓기가 민망스러운 그런 책입니다. 책의 분량도 상당한 편인데도 읽다 보면 어느새 순식간에 다 읽어버리는 마술 같은 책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용의자엑스의 헌신입니다. 너무나 인기가 많은 나머지 영화로도 만들어져서 상영이 된 적이 있습니다. 조금 아쉽게도 당연히 영화는 원작 소설을 뛰어넘지는 못했지만요. 무대는 도쿄의 어느 연립주택입니다. 여기서 한 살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이를 알게 된 한 남자가 범인인 한 여자와 딸을 위해 헌신한다는 내용입니다. 히가시노 게이고는 다작으로 유명한데요. 모두가 혀를 내두를 정도로 가히 초인적인 에너지의 소유자입니다. 매년 그의 신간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그의 팬이라면 심심할 틈이 없는 거겠죠. 이 책은 단순한 추리소설이 아닌 사랑이 가미된 소설입니다. 고등학교 수학선생인 이 남자는 옆집 여자를 몰래 짝사랑하게 되고 결국 살인사건 은폐에 적극 가담하게 됩니다. 그들을 위해 알리바이를 조작하고 경찰들을 미궁에 빠뜨려서 수사에 혼선을 주게 되죠. 당신은 누군가를 이처럼 헌신적으로 사랑한 적이 있나요? 가슴에 손을 얹고 곰곰이 반성하시길 바랍니다. 농담이었고요. 소설은 소설일 뿐이죠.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조댓구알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좋아요, 기분 좋은 댓글, 구독 버튼, 알림 설정 말 안 해도 아시죠? 다음에 기분 좋게 다시 만나요. 안녕.